온 세상 말씀으로 창조하신 왕, 다스리고 주관하시는 나의 왕 하나님, 그 형상 그 사랑으로 날 만드시고 세상 끝까지 함께하시는 나의 왕 하나님. 함께해요 임마누엘의 하나님, 주님 크신 사랑 기억해요. 나누어요 멈추지 않는 그 사랑, 하나님 형상 너와 내가 회복해요.
자, 우리 함께 찬양합시다. 구호 준비! 아멘! 구호 시작! 굳게 굳게 믿으면 굳게 굳게 서리라. 아멘! 뮤직 큐!
바람개비는 혼자 볼 수 없지요. 바람이란 친구를 만나야 하지요. 이와 같이 우리도 혼자 살 수 없지요. 우리 친구 예수님 만나야 하지요. 외로웠던 나에게 친구가 되어 즐겁게 나와 함께 빙글빙글. 외로웠던 나에게 친구가 되어 즐겁게 나와 함께 빙글빙글 빙글빙글. 바람개비는 혼자 볼 수 없지요. 바람이란 친구를 만나야 하지요. 이와 같이 우리도 혼자 살 수 없지요. 우리 친구 예수님 만나야 하지요. 바람개비는 혼자 볼 수 없지요. 바람이란 친구를 만나야 하지요. 이와 같이 우리도 혼자 살 수 없지요. 우리 친구 예수님 만나야 하지요. 외로웠던 나에게 친구가 되어 즐겁게 나와 함께 외로웠던 나에게 친구가 되어 즐겁게 나와 함께 빙글빙글 빙글빙글 파란 개미는 혼자 살 수 없지요. 사랑이라는 친구를 만나야 하지요. 이와 같이 우리도 혼자 살 수 없지요. 우리 친구 예수님 만나야 하지요.
하나님 아버지 예배드립니다. 하늘을 만드신 하나님, 우주를 만드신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예배드립니다. 땅을 만드신 하나님, 나를 만드신 하나님, 나의 예배를 받아주소서. 온 맘 다해 예배드립니다. 영과 진리로 예배드립니다. 영원히 영원히. 하나님 아버지 예배드립니다. 하늘을 만드신 하나님, 우주를 만드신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예배드립니다. 땅을 만드신 하나님, 나를 만드신 하나님, 나의 예배를 받아주소서. 온 맘 다해 예배드립니다. 영과 진리로 예배드립니다. 영원히 영원히. 나의 예배를 받아주소서. 온 맘 다해 예배드립니다.
영과 진리로 예배드립니다. 영원히 영원히.
어린 양 찬양하리. 내 평생 그 하나로 충분해요. 어린 양 찬양하리. 내가 주의 임재 안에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가 오늘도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제 슬슬 하늘 문이 열릴 것 같습니다. 우리가 마음껏 세월을 오가며 전처럼 지낼 수 있게 해주세요. 오늘 목사님 말씀을 통해 우리가 주님과 더 가깝게 해주시고 그 말씀을 통해 은혜 받게 해주세요. 온 마음 들여 예배를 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사사기 십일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입니다. 이에 여호와의 영이 입다에게 임하시니 입다가 길르앗과 므낫세를 지나서 길르앗의 미스베에 이르고 길르앗의 미스베에서부터 암몬 자손에게로 나아갈 때에 그가 여호와께 서원하여 이르되 주께서 과연 암몬 자손을 내 손에 넘겨주시면 내가 암몬 자손에게서 평안히 돌아올 때에 누구든지 내 집 문에서 나와서 나를 영접하는 그는 여호와께 돌릴 것이니 내가 그를 번제물로 돌리겠나이다 하니라. 이에 입다가 암몬 자손에게 이르러 그들과 싸우더니 여호와께서 그들을 그의 손에 넘겨주시매 아로엘에서부터 민니에 이르기까지 이십 성읍을 치고 또 아벨 그라밈까지 매우 크게 무찌르니 이에 암몬 자손이 이스라엘 자손 앞에 항복하였더라. 입다가 미스바에 있는 자기 집에 이를 때에 보라, 그의 딸이 소고를 잡고 춤추며 나와서 영접하니 이는 그의 무남 동녀라. 입다가 이를 보고 자기 옷을 찢으며 이르되 어찌할꼬 내 딸이여, 너는 나를 참담하게 하는 자요 너는 나를 괴롭게 하는 자 중에 하나로다. 내가 여호와를 향하여 입을 열었으니 능히 돌이키지 못하리로다 하니. 아멘.
친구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한 주간도 잘 보내었습니까? 예, 목사님도 또 한 주간 잘 보내고 여러분과 다시 이렇게 영상으로 만날 수 있게 되어서 참으로 감사하고 기쁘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지금 계속해서 이스라엘 민족의 사사들을 배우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어떠한 사람들을 사용하셨습니까? 예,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예, 하나님은 당시에 여자가 사사가 된다는 것은 참으로 신기하고도 또 어, 있을 수 없는 그러한 시대에 여자를 사용하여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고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셨죠. 그 사사 이름이 바로 드보라 사사였습니다. 그리고 또 그 당시에 거의 장애우처럼 취급을 받았던 왼손잡이였던 에훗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또 영광을 받으시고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셨지요. 그리고 지난 시간에 우리가 기드온의 삼백 용사 기억나십니까? 예, 기드온. 이 사람은 많은 두려움이 있었던 사람, 어찌 보면 겁쟁이였던 사람인데도 하나님은 이 사람을 사용하셔서 큰 용사로 만드시고 이스라엘을 구원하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는 사용하지 못할 그런 사람이 없다는 것이지요. 하나님께서 능력 주시고 하나님께서 어, 이 사람을 통하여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겠다 이렇게 생각만 하시면 어느 누구도 사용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사사 입다에 대해서 배우도록 할 터인데 이 입다 이분도 굉장히 특별한 사람입니다. 어떤 사람이냐면 어, 여러분들 그 혹시 한국의 고전소설 중에 홍길동전을 아십니까? 홍길동 들어보셨지요? 예, 이 홍길동의 아버지는 정승이었습니다. 아주 높은, 요즘으로 말하면 뭐 국무총리 아니면은 어떤 내무부 장관 이런 높은 사람이었는데 이분에게 어, 부인이 있었겠죠. 본부인이 있었는데 이 본부인 말고 이 사람이 자기의 다른 여자를 한 명 두고 그 여자 사이에서 아기가 나왔는데 그 아이가 바로 홍길동이었습니다. 이러한 여자들을 뭐라고 하냐면 첩이라고 합니다. 본부인 외에 다른 여자. 근데 이 첩의 자녀들은 굉장히 무시를 당하게 되고요. 그리고 또 아버지를 아버지라 부르기가 힘들고 형을 형이라 부르지 못하도록 그 사회에서 그렇게 만들어 놓았습니다. 이스라엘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첩의 자녀들은 조금 무시를 당하였고요. 심지어는 쫓겨나기도 하였고 어, 재산을 상속을 받는 데 있어서도 차별이 많았습니다.
입다 역시 그러한 첩의 자식이었습니다. 이 형제들, 본부인의 형제들에게 쫓겨나서 어, 자기가 살던 길르앗이라고 하는 곳에 살지 못하고요. 결국 돕이라고 하는 땅, 길르앗에서 좀 떨어진 곳인데 한 이십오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그 돕 땅에서 살게 되었다는 것이죠. 자기와 비슷한 사람들과 함께 살게 되었습니다. 이 입다는 근데 하나님께서 입다에게 좋은 걸 주셨어요. 뭘 주셨냐면은 아주 건강한 몸을 주셨고요. 장수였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힘이 세었고요. 그리고 싸움도 잘 했던 것 같습니다. 많은 능력을 주셨습니다. 하지만 첩의 자식이었기 때문에 무시를 당했던 것이죠. 어느 날 이 길르앗 땅에 암몬 자손, 암몬 자손, 즉 암몬이라고 하는 나라에서 쳐들어오게 됩니다. 이 길르앗 사람들, 이스라엘 사람들이 도저히 이들을 이길 수가 없었기 때문에 여러 가지 고민을 하고 걱정을 하던 끝에 누구를 생각했냐면, 야, 우리에게는 좋은 장수가 있어. 누구죠? 예, 바로 입다가 있었죠. 얼른 입다를 데리러 갑니다. 그 지방, 길르앗 지방에서 아주 높은 사람들이 그 돕 땅으로 가서 입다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너가 우리나라에 와서, 길르앗에 와서 좀 도와주면 좋겠다. 그렇게 된다면 내가, 우리가 너를 아주 높이 높이고 그리고 우리의 요즘으로 치면 대통령으로 삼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는 것이죠. 입다가 당신들이 나를 쫓아낼 때는 언제이고 이제 와서 왜 이렇게 합니까? 하면서도 그 이야기를 듣고 좋다. 그러면 내가 암몬을 무찌르면 너희가 진정으로 나를 이렇게 지도자로 삼아 주겠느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게 되죠. 그리고 입다가 이 길르앗 땅으로 가서 암몬과의 전쟁에서 승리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입다가 실수를 한 가지 합니다. 뭘 했냐면요. 입다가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맹세를 한 게 하는데요. 내가 하나님 만약에 암몬 자손과 싸워서 이기게 된다면, 그리고 그 이긴 후에 전쟁에서 돌아오게 된다면, 돌아올 때에 가장 먼저 나와서 그 군대를 맞아주는 그 사람을 하나님께 번제로 올려드리겠습니다. 번제가 뭔지 알죠? 태워서 죽여서 제물로 삼는 거죠. 그렇게 약속을 했던 것입니다. 결국에는 전쟁에 승리하고 돌아왔는데 큰 일이 벌어졌습니다. 입다에게는 아주 사랑하는 외동딸이 있었습니다. 아들도 없었고요. 오직 딸 하나가 있었는데 그 딸이 아버지가 들어오는 모습을 보고 너무 좋아서 제일 먼저 나와서 축하한다고 맞이하면서 춤을 추고 노래 부르고 나왔던 것입니다. 입다가 그때 자기의 옷을 찢고 결국 슬퍼하면서 하나님과의 그 약속했던 내용을 이야기를 하게 되죠. 입다가 사랑했던 그 딸도 그 소식을 듣고 마음이 아팠겠죠. 결국에는 결혼도 하지 못한 처녀가 번제로 하나님께 드려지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이 사실을 통하여서 우리가 배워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뭘 배워야 되냐면, 하나님은 어떠한 사람도 쓰실 수 있지만 여러분, 하나님께 쓰임을 받는 사람의 자세가 어떠해야 되는지 또 배워야 된다는 것입니다. 입다는 어떤 생각을 했습니까? 내가 무언가를 하나님께 바쳐야지, 혹은 내가 어떻게 해야지만 하나님께서 기쁘게 나를 맞아주실 것이고 이스라엘을 구원해 주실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다는 것입니다. 결국에는 자기의 딸을 죽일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왔다는 것이죠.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을 오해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이 죄인이든, 하나님은 여러분이 약하든, 돈이 없든 힘이 없든, 또 혹시나 여러분이 가정 형편이 좋지 않든, 혹은 여러분이 장애우이든 그것은 상관이 없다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서 쓰임 받는 것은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하고 겸손하게 하나님만 바라는 사람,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세워진 사람, 하나님께서 쓰시기로 작정한 사람은 어떤 사람도 쓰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가 알아야 된다는 것이죠. 우리의 행위와 우리의 어떤 잘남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겸손한 그 사람은 하나님은 쓰실 수 있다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들도 그러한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겸손하고 거룩하고 하나님 쓰시기에 합당한 사람이 된다면 여러분이 어떠한 상황에 있든지 하나님은 쓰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꼭 기억하시고 하나님 앞에서 참으로 착하고 겸손하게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건강한 모습으로 한 주간 잘 보내고 다음 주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봉헌하겠습니다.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마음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매 예배 때마다 하나님께 감사한 마음으로 예물을 올려드립니다. 비록 우리가 코로나의 그런 쿼런틴 기간 중에 있지만 그 어려움 속에서도 우리 유치부 또 유년부, 초등부 친구들이 하나님을 기억하여 이 시간 예배드리고 하나님 나라에 귀하게 쓰이는 예물 올려드리오니 귀한 곳에 쓰이시, 쓰이게 하시고 우리 친구들이 평생의 삶에 하나님만 예배하고 하나님만 섬기는 우리 세부한인교회 주일학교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 주기도문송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샬롬, 우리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냈나요? 선생님도 잘 지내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 한국은 날씨가 엄청 추워졌죠. 세부는 아직도 핫 여름입니다. 매일매일 덥고 매일매일 습하고 우리 친구들이 한, 음, 세부가 그리울 줄 믿습니다. 빨리 하늘길이 열려서 다 들어와서 함께 예배드리는 그날을 선생님 기다립니다. 자, 이번 주 기도와 말씀 봉독으로 수고해준 친구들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다음 주 기도 말씀 봉독하는 친구들은 영상 금요일까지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번 주 퀴즈 정답 친구들 기억나나요? 일 번 삼백 명이었습니다. 기드온의 삼백 명의 용사 이야기였죠. 우리 친구들 밑으로 정답자 나가고 있습니다. 너무너무 축하드려요. 그리고 이번 주 퀴즈 나갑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지금 사사기를 하고 있지요. 하나님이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많은 사사들을 보내주셨어요. 그 중에서 오늘 성경 본문에 나오는 사사기 십일 장에 나오는 음, 말씀은 음, 암몬이라는 나라가 쳐들어와서 우리 이스라엘 길르앗 백성을 음, 구원, 그 구원 시켜주는 그런 사사의 이야기입니다. 그, 우리 친구들 기억나나요? 그 우리나라 전래동화에 보면 홍길동전 기억, 친구들 다 알고 있나요? 홍길동전에 나오는 홍길동 같은 정실 부인의 자식이 아닌 첩의 자식인 이 사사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보기 나갑니다. 일 번 드보라, 이 번 기드온, 삼 번 삼 번 입다입니다. 자, 오늘 성경 본문에 나왔던 사사 이름 아는 친구들은 꼭 정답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우리 친구들 다음 주에 만나고 모두 모두 건강하게 잘 지내길 바랍니다. 안녕.
아무도 모르는 내 얘기 주님께서 아시죠. 너무 못된 나의 비밀들.